롯데자이언츠의 내야수 손호영, 30은 8월 11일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열린 2024 신한 SOL뱅크 KBO 리그 KT 위즈와의 시즌 13차전에서 3번 타자 겸 3루수로 출전했습니다. 그는 5타수 4안타, 1타점, 3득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데뷔 이후 처음으로 한 경기에서 4안타를 달성했습니다. 첫 타석부터 그의 방망이는 뜨거웠습니다. 0에서 0으로 맞선 1회 초 1사 3루 상황에서 KT 선발 투수 고영표와의 대결 끝에 8구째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1타점 적시타를 날리며 팀의 선제점을 안겼습니다. 이 타격이 이날의 결승타가 되었고 손호영은 빅터 레이예스의 2루타로 3루까지 진루한 뒤 전준우의 2타점 2루타로 홈을 밟았습니다. 2회 초 2사 2, 3루 상황에서는 고영표의 초구에 좌익수 뜬공으로 물러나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는 이날 유일한 출루 실패였습니다. 6에서 0으로 앞서던 4회 초 손호영은 첫 타자로 나서 고영표를 상대로 중견수 쪽 안타를 치며 멀티히트를 기록했습니다. 그 후 레이예스의 2루타와 나승엽의 중견수 희생 플라이로 홈을 밟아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8에서 2로 앞서던 6회 초에도 첫 타자로 나와 성재현을 상대하며 중견수를 넘기는 인정 2루타를 쳤습니다. 이후 나승엽의 중견수 안타 때 3루를 돌아 홈을 밟으며 팀의 승리를 굳히는 중요한 득점을 올렸습니다. 9에서 6으로 리드한 8회 초 손호영은 또다시 첫 타자로 나서 김민을 상대로 좌익수 쪽 안타를 때려내며 데뷔 후 처음으로 한 경기에서 4안타를 달성했습니다. 이 순간은 이전에 5차례 기록한 한 경기 3안타를 넘어 개인 최고 기록을 세운 순간이었으며 이 5번이 3안타 경기도 모두 롯데로 이적한 이후의 성과였습니다. 경기 후 만난 손호영은 최근 타격감에 대해 묻는 질문에 사실 타격감이 좋다고 느끼지 못했지만 운이 따랐다 며 오늘은 이상하게도 1번 타자로 자주 나섰다. 타격감이 좋지 않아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타석에 들어갔는데 연습과 경기의 차이 덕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다. 고 겸손하게 말했다. 손호영은 시즌 시작 전 LG 트윈스에서 롯데로 트레이드되며 새로운 야구 인생을 시작했다. 그동안 백업 선수로만 머물렀던 그는 이번 시즌 63경기에서 타율 3할 3푼 1리 11홈런, 49타점, OPS .937을 기록하며 롯데의 클린업 트리오로 자리 잡았다. 전반기에는 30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역대 공동 3위에 이름을 올렸고 생애 처음으로 올스타에 선정되기도 했다. 그러나 연속 경기 안타 기록에 집중한 나머지 오른쪽 햄스트링 부상으로 한 달간 재활에 전념해야 했다. 7월 20일 복귀한 후 열흘 동안 타율 2할 3푼 3리 1홈런 4타점으로 1군 감각을 되찾았고 8월 들어서는 타율 4할 8푼 3리 29타수 14안타 2홈런 8타점을 기록하며 롯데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다.
무엇이 변한 것일까? 손호영은 아직도 LG 시절의 동료들과 기분 좋게 연락하며 지낸다. 요즘 왜 이렇게 잘하냐고 묻더라. 그래서 늘 그들에게 잘할 때가 됐으니 잘하는 거지 라고 대답한다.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다. 이어 그는 사실 이번 시즌은 크게 좋지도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다. 비슷한 수준이다. 여전히 타석에서는 방망이를 더 적극적으로 휘둘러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며 홈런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다. 일부러 노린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다. 난 그런 선수가 아니기 때문이다. 정확하게 치다 보니 홈런도 나오게 되는 것 이라고 덤덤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했다. 손호영의 활약에 힘입어 롯데는 KT와의 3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거두며 포스트시즌 마지노선인 5위 SSG 랜더스와의 격차를 3.5경기까지 좁혔다. 시즌이 아직 39경기나 남아있어 기적 같은 가을 야구 진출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손호영은 최근 롯데의 분위기에 대해 형들이 항상 야구는 모르는 것이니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고 한다. 그래서 우리 팀은 매 경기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형들의 리더십 덕분에 큰 점수차가 나도 포기하지 않고 경기에 임한다. 그래서 요즘 팀 분위기가 아주 좋다. 라고 말했다. 손호영은 또한 이적 후 첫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싶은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 시즌이 용두사미로 끝나지 않도록 지금처럼 꾸준히 기회를 얻어 가을 야구까지 도전하는 것이 그의 목표다. 그는 남은 시즌도 지금처럼 계속 열심히 뛰겠다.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야 내일도 모레도 경기에 나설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열심히 뛸 것이다. 그리고 올해는 꼭 가을 야구에 나가고 싶다. 라고 결심을 밝혔다. 11일 수원구장에서 열린 경기에서 롯데의 손호영은 3번 타순으로 3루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중 손호영은 대부분의 이닝에서 선두타자로 나서는 상황이 많아졌습니다. 1회 좌전 적시타로 팀의 첫 득점을 만들어낸 손호영은 4회에도 선두타자로 나와 중전 안타를 기록했고 나승엽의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6회에도 선두타자로 나선 그는 2루타를 터뜨렸고 이후 나승엽의 중전 적시타로 홈을 밟았습니다. 8회에도 역시 선두타자로 나와 KT 김민을 상대로 좌전 안타를 쳤습니다. 이날 손호영은 5타수 4안타, 1타점, 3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손호영의 4안타 활약 덕분에 롯데는 9에서 7로 승리했습니다. 롯데는 이날 경기에서 총 17안타를 쏟아냈으며 전날 경기에 이어 KT를 상대로 2연승을 거두며 5위 SSG와의 격차를 3.5경기로 좁혔습니다.
경기 후 손호영은 최근에 이상하게도 1번 타자처럼 계속 출루하고 있다 며 욕심을 부리지 않고 타격에 임하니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지난 3월 말 트레이드를 통해 LG에서 롯데로 이적한 손호영은 새로운 팀에서 자신의 자리를 확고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내야 자원이 절실했던 롯데에게 손호영은 꼭 필요한 선수였으며 그는 롯데에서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의 부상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특히 햄스트링 부상이 문제였습니다. 5월 초 햄스트링 부상으로 경기를 쉬었던 손호영은 6월 말에도 한창 타격감이 좋을 때 다시 햄스트링 부상으로 팀에서 빠져야 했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한 달간의 공백을 겪었던 손호영은 이번에는 철저한 관리하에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지 않지만 트레이너 코치님들이 항상 관리를 철저히 해주신다 며 경기 전과 후에도 관리를 받고 있다 고 설명했습니다. 덕분에 손호영은 자신의 커리어에서 최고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3일 LG와의 경기에서 멀티 홈런을 터뜨리며 시즌 11호 홈런을 달성했는데 이전 시즌에서 가장 많은 홈런이 3개에 그쳤던 손호영이 이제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며 팀 내 홈런 공동 1위에 올랐습니다. 현재 그는 전준우와 빅터 레이예스와 함께 팀 내 홈런 공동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호영은 홈런은 노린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라며 나는 그런 홈런 타자도 아니고 홈런에 대한 생각은 하지 않는다 고 담담히 말했습니다. 그는 남은 시즌의 목표에 대해 지금처럼 꾸준히 뛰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손호영은 열심히 뛰어서 남은 경기 모두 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다. 잘하지 못하면 출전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한 경기 한 경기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며 항상 좋은 모습을 유지하며 내일도 모레도 경기에 나가고 싶다 고 다짐했습니다. 또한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손호영은 팀의 고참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고 말하고 있으며 우리 모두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큰 점수차가 나더라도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고 팀의 결속력을 강조했습니다.